홀수의 개수야. 여섯 자리의 자연수 중에서 홀수. 홀수는 맨 끝자리, 일 위 자리 숫자가 일, 삼 이렇게 가면 되겠다. 그치? 자, 그러면 아하, 얘는 말이지 좀 주의할 게 있어 또. 아, 영이 있네. 그러니까 여섯 자리가 안 만들어지면 안 되니까 얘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. 자, 어떤 케이스냐? 일 이렇게 가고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이렇게 오는 케이스. 그쵸? 그 다음 또는 일, 하나, 둘, 셋, 넷, 삼 이렇게 오는 케이스가 있고요. 그쵸? 무슨 얘기지 갔어? 자, 그 다음에 또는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여기 밑에다 할까요? 또는 요번 이거지. 삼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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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요렇게 됐습니까? 또 있습니까? 삼은 하나밖에 없네. 그치? 자, 그러니까 맨 앞에 일이 오는 케이스 중에 뒤에도 홀수가 오는 경우, 맨 앞에 삼이 오면서 뒤에 홀수가 오는 경우, 이거밖에 없습니다. 그쵸? 또 있어? 없잖아. 삼, 삼은 안 되잖아. 삼에 하나밖에 없으니까. 자, 그러면 이거를 하나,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. 자, 그러면 자, 일, 일이 왔어. 일, 이 다 써버렸네. 남은 거 뭐 뭐냐면 영, 이, 이, 삼이 남았단 말이야. 그치? 얘를 그냥 일렬로 아, 막 배열해주면 요 안에서 채워질 거 아니겠어요? 자, 얘네들은 자, 얼마야? 사 팩, 이 팩 이렇게 되는 거잖아. 됐습니까? 사, 삼, 십이, 열두 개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또 이런 케이스 봅시다. 이라고 삼을 썼어요. 이라고 삼을 썼으니까 자, 이라고 삼을 썼습니다. 자, 그럼 남아있는 문자는 뭐뭐야? 영, 일, 이, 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얘는 얼마니? 사 팩을 또 얼마로? 이 팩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지. 그럼 얼마야? 십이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이해됐습니까? 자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또 봐보자. 아이고, 아이고, 선생님이 또 더 나오겠다. 왜냐하면, 아이고, 선생님도 뭐, 아, 나이가 들었어. 홀수 <laughs> 이도 있잖아. 그치? 자, 근데 아무 말도 안 하냐면, 니네들. 어, 어, 내가 이거 틀렸나? 그거, 그 생각이야? 어, 선생님 봤더니, 홀수는 아까 선생님 말도 이렇게 해놓고도 막 이렇게 끝에만 이리저리 오면 된다고 해서 여기 막 이렇게 냈네. 그치? 아, 삼 여기까지 하고 가자. 더. 열두 개고요. 얘도 똑같아. 삼, 일, 삼, 일 썼으니까 얘도 열두 개가 나올 거야. 이렇게. 열두 개. 그치? 그 다음에 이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. 그치? 아, 선생님이 이거 또 안 했네. 그치? 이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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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그 다음에 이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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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이렇게 돼도 되잖아. 그쵸? 자, 그러면 이하고 이를 썼습니다. 이하고 이를 썼으니까 이거랑 이거 썼으니까 영, 일, 이, 삼 여기는. 남은 게 영, 일, 이, 삼. 영, 일, 이, 삼. 어, 얘네들은 그냥 몇 개야? 사 팩까지 오면 되겠다. 그치? 이십사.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 또 이하고 삼을 썼습니다. 이하고 삼을. 자, 요렇게 썼어. 그럼 남은 건 영, 일, 일, 이. 자, 이거는 몇 개? 열두 개 나오겠다. 열두 개. 됐습니까? 계속 두 개가 같은 거면 열두 개 나왔잖아. 자, 그럼 계산을 해줍시다. 십이가 총 몇 개 있냐? 네 개 있으니까 사십팔. 사십팔에다가 얘 이십사를 더해주시면 칠십이. 답은 칠십이 개가 나옵니다. 오케이. 자.